안녕하세요. 카업데이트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네시스 브랜드의 최신작 이천이십육 GV80 하이브리드입니다. 프리미엄 중형 SUV 시장에서 다시 한번 존재감을 드러내는 이 모델은 고급스러움과 효율성을 동시에 갖춘 하이브리드 시스템을 탑재하면서 기존 지브이팔십의 강점을 한층 더 강화했습니다. 제네시스 특유의 세련된 디자인 언어는 그대로 유지되면서도 하이브리드 모델만의 디테일이 추가되어 더욱 진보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얇아진 quad LED 헤드램프와 입체감 있는 crest 그릴이 적용되어 강인하면서도 정제된 인상을 주며, 측면은 매끈한 바디라인과 고급스러운 크롬 가니쉬가 조화를 이루어 프리미엄 에스유브이로서의 정체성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후면에는 슬림한 리어 램프와 하이브리드 전용 배지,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범퍼 디자인이 적용되어 전체적으로 완성도 높은 외관을 완성했습니다. Powertrain은 이 점 오 리터 터보 가솔린 엔진과 전기 모터가 결합된 하이브리드 시스템이 중심이 되며 총 시스템 출력은 약 삼백 마력 이상으로 추정됩니다. 이와 함께 팔 단 자동 변속기가 조화를 이루며 고급스럽고 부드러운 주행 성능을 제공합니다. 전기 모터가 초기 가속 시 즉각적인 반응을 보이면서 도심 주행에서 뛰어난 민첩성을 제공하고 고속 주행에서도 엔진과 모터의 협업으로 매끄러운 주행감을 유지합니다. 에이더블유디 시스템이 기본 장착되어 어떤 도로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주행을 경험할 수 있으며 연비 성능도 기존 모델 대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복합 연비는 약 십삼 킬로미터 예상되며 전기 모터만으로 주행 가능한 이브이 모드도 일정 거리에서 활용할 수 있어 연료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실내는 기존 지브이팔십보다 더욱 고급스럽고 디지털화된 환경을 자랑합니다. 운전석 앞에는 대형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적용되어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기능이 통합되어 있으며 제네시스 전용 유아이가 탑재되어 사용자 경험을 최적화했습니다. 실내 소재는 천연 나파 가죽, 리얼 우드, 알루미늄 디테일 등 최고급 마감재를 사용해 감성 품질을 극대화했고 일 열과 이 열 모두에 편안한 착좌감과 넉넉한 공간을 제공합니다. 전동 조절 시트, 마사지 기능, 통풍 및 열선 시트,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 실내 무드 라이팅 등 럭셔리 에스유브이다운 고급 편의 사양도 아낌없이 탑재되었습니다. 특히 뒷좌석 공간은 패밀리카로서의 활용성을 높이기 위해 충분한 legroom과 전동 reclining 기능까지 갖춰져 있습니다.
안전사양 역시 동급 최고 수준으로 구성되었습니다. 제네시스의 최신 지능형 운전자 보조 시스템이 탑재되어 고속도로 주행 보조 이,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차로 유지 보조, 교차로 충돌 방지, smart cruise control 등의 기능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여기에 하이브리드 모델 전용으로 소음과 진동 억제 기술이 강화되어 고요하고 안락한 실내 정숙성이 한층 향상되었습니다. 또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무선으로 제공하는 오티에이 기능도 포함되어 있어 향후 기능 개선이나 시스템 추가가 보다 손쉽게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GV80 하이브리드는 제네시스가 하이브리드 시장으로 본격적으로 진입하는 신호탄이자 친환경과 프리미엄을 모두 고려하는 소비자들에게 최적의 선택지를 제시하는 모델입니다. 국내뿐 아니라 글로벌 시장에서도 큰 인기를 끌 것으로 기대되며 디자인, 성능, 연비, 기술 모든 면에서 경쟁력을 갖춘 중형 럭셔리 에스유브이로 자리 잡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금까지 카업데이트였습니다. 더 많은 신차 정보와 리뷰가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